저기 코로나처럼 생겼네. 코로나처럼 생겼어.
그거 먹으면 코로나 걸리나?
코로나처럼 생겼어.
어, 딸기, 딸기가.
야, 너무, 너무 이게 좋지, 이게. 근데 우리 거기는 이보다 더 좋아. 우리 그 거기 부천에 있는 거는 호수가 너무 멋있어. 호수가. 어, 여기, 여기도 좋지만 거기도 더 좋아.
아이고, 완전히 부천에 이사 가더니 막, 어, 막, 완전 부, 부천, 부천 편이 돼버렸어.
우리 거기도 한번, 거기도 한번 가자고. 어. 어. 어.
천천히 걸어와요. 지금 동영상 찍는 거야.
아, 그래?
나 내일 부천 내려간다.
어. 왜? 뭔 일 있어?
어? 부천 시청역.
시청료?
어. 그 현대백화점인데 그, 그 뒤편에
어, 거기. 어, 어.
나도 또 요렇게.
동생, 동생 만나러.
그래, 나한테 전화 해.
어?
나도 함께.
전화하라고. 어, 맛있는 거 사줄게.
동생 만나러 가. 짜리라리.
아이고. 아이고.
어, 이건 또, 또, 좋네, 좀.
근데 우리 거기 더 좋아.
크네.
우리 거기는,
거기가 뭐 어디라고요?
정리장님, 아까 다
우리 그, 저기,
거기는 이름
풀어놓으니까 좀 가볍게.
그렇지. 거기는 어떻게 오냐면은,
무슨 공원이라고요?
나는 지금 그 공기 전부 다 뭉쳤잖아.
7호선. 7호선 타고, 어, 어느
날라온 걸 내가 받아서 지금 운동.